네, 안녕하세요. 예, 요즘에는 아침에 추워가지고 꼭 뭘 먹어야 될까 밥 생각이 없을 때는 이렇게 석박지랑 누룽지를 끓여 먹든 안 그러면은 이렇게 밥을 끓여가지고 이렇게 해서 석박지랑 같이 먹으면은 참 좋을 것 같아요. 예, 석박지가 맛이 들어서 너무너무 아주 그냥 아삭거리면서 달착지근하면서 짭조름하니 맛있네요. 네, 이렇게 저는 아침을 먹겠습니다. 네, 여러분도 이렇게 석박지는 담그기 쉬우니까 제가 이렇게 영상에 올려놓은 거 한번 보세요. 그러면 아주 맛있는 석박지를 즐길 수가 있어요. 네, 요즘에 무가 마트 가니까 그다지 비싸지가 않더라고요. 네, 무 한 2개만 이렇게 담아도 엄청 맛있어요. 네, 저는 행여나 또 이렇게 떨어지면 또 담으려고 생각하고 있어요. 요즘에 저희 집에 우리 까망이 때문에 온풍기를 켜서 훈훈해서 한 이틀 밤, 한 3일 밤을 재웠더니 아주 맛있게 숙성이 잘 되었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저는 보리쌀을 좀 넣어서 밥을 한 거를 이렇게 한번 슬쩍 끓였어요. 예, 누룽지 만들어서 먹어도 괜찮고 이런 식으로 한번 이렇게 드셔보아요. 예, 맛이 아주 좋습니다. 저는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네.